이게 효도야? 엄마 생일날 이 지랄하는 게?
생일을 했잖아요.
지랄하네.
안녕하세요, 정선호입니다. 한 이 년인가 삼 년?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여사님께서 최근에 조금 이상한 버릇이 생겨, 버릇이라고 해야 되나? 좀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교묘한 건가? 아, 모르겠어요. 아무튼 생일을 얼마 전부터 일 년에 두 번씩 챙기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아, 그러려니 했거든요. 근데 어제도 좀 그냥 엄마랑 티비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야, 내일 생일인데 나 뭐 해줄 거야? 뭐? 아니, 양력 생일로 백화점 상품권 오십만 원 줬잖아. 그건 그거고. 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왜 여러분들 어르신들은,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옛날에는 음력 생일로 많이 하셨는데, 여사님께서 야, 나 오늘 생일이야. 어, 엄마 원래 음력으로 하잖아. 아, 나 이제부터 양력으로 하려고. 아, 그래? 알겠어. 그러면서 이제 막 선물도 해드리고 막 식사도 하러 가고 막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음력 생일이 왔어. 야, 나 생일이야. 어, 엄마 양력으로 한다며. 아, 뭔 소리야. 원래부터 음력으로 해왔는데. 그런가? 그래서 또 음력 생일 선물해드리고 밥 사드리고 또 내년이 됐어요. 아, 이제부터는 다시 또 음력으로 하시려나 보다. 내년 또 양력 생일이 됐어. 야, 엄마 생일이야. 어? 뭔 소리야? 음력으로 한다며. 아, 뭔 소리야. 이제 양력으로 한다니까? 어? 그래, 알겠어. 선물 사드리고 식사 같이 하고 또 음력 생일이 됐어요. 야, 엄마 오늘 음력 생일. 뭔 소리야? 또 선물 사드리고 식사하고 그렇게 해서 아마 오늘이 이제 삼 년 차인 것 같은데, 저는 도저히 제 아이큐 백오십으로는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얍삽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전혀 논리적이지가 않아요. 오늘은 좀 굳건하게, 아, 나는 일 년에 생일 딱 한 번 말고는 차려줄 의지가 없다라는 걸 강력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백 원짜리 딸랑 하나만 넣어놓을 생각입니다. 네, 여사님께서 현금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생일 선물로 막 이상한 거 뭐 사오거나 이런 거 엄청 안 좋아하세요. 현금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엄마가 좋아하는 현금을 준비했다. 과연 여사님께서 어떤 반응이실지. 아, 지금 엄마가 들어오기만을 한 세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두 번째 생일을 보내느라 바쁘신가 봐요. 곧 해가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기다린 다음에 엄마가 들어오면 제가 나가는 모습을 여사님께 보여드려야 여사님이 조금 더 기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셨다, 오셨다. 드디어 오셨다. 어휴.
아니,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왜 앉아보세요? 왜 앉아보세요?
뭐야 이 새끼야.
내가 할 말 있어서 그래. 왜 앉아보세요?
할 말 같은 소리가 아니네 씨 새끼.
오늘 엄마가 생일이라고 밥 먹자며.
그래.
나 일곱 시간 기다렸어. 지금 몇 시야?
<laughs>
지금 음력 생일을 아주 즐겁게 보내고 저녁까지 다른 데서 먹고 온 것 같은데 안 먹었어?
저녁 안 먹었거든? 지랄하네.
아니, 나 지금 어쨌든 나 좀 나갔다 올게.
어딜 나가? 기다렸다며!
아, 생일 선물 해달라며.
아, 돈으로 사!
그래, 엄마 현금 좋아하잖아. 나갔다 온다고.
<laughs> 어딜로?
현금!
알았어.
나갔다 올게. 야. 여보세요?
왜 안 오는 거니?
아, 지금 집 앞이야. 다 왔어.
알았어.
어.
이거 먹다가 내일 먹었어.
어, 현금.
진짜?
어, 엄마가 어, 그렇게 현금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오늘 리액션을 찍어보려고 음, 시향 여러분들한테 인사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
응. 어. 지금?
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제 생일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엄마의 두 번째 음력 생일 축하를 위해서 지금 <laughs>
<laughs> 네. <laughs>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그렇게 노래를 불렀잖아.
응.
내가 어? 생일 선물 상품권 오십만 원 줬는데도
응. 너 조용히 안 해? 입 안 다물어?
어? 자,
감사합니다. 이 새끼야, 너 이거. <laughs>
네.
이 새끼야.
현금!
이거 이거 구해라. 씨, 반 시간 동안 나갔다고 밥도 못 먹고 이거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 쌍놈아? 예? 야, 진짜.
생일은 일 년에 몇 번이야?
네 번.
<laughs> 생일은 모든 사람이 일 년에 한 번이잖아.
아니? 두 번.
아니야? 두 번이야? 왜?
음력 생일, 양력 생일.
그러니까 그건 엄마고, 엄마 말고 다른 사람들은 생일이 일 년에 몇 번이야?
응. 응. 응.
한 번이잖아.
예.
어.
예.
그래서 엄마가 정 두 번을 받고 싶으면 한 번은 내 진심을 담아주고 한 번은 앞으로 이렇게 줄 거야. 알겠지? 엄마의 나쁜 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알았어? 생일 축하해요. 마음은 축하해요. 하지만 선물은 한 번만. 상품권 오십만 원 가질래? 이거 가질래? 어?
지금 준다고? 오십만 원?
아니, 상품권 전에 받은 오십만 원이나 이게 나.
지난 걸 얘기를 왜, 씨!
이게 나 상품권 오십만 원이나. 어? 나 두 번 챙겨줄 거야. 이게 나 상품권 오십만 원이나.
진심을 담으면 이게 낫다, 이 개새끼야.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laughs>
일로, 일로 올라와봐요. 일로 올라와봐. 소파 위로 올라와봐요. 지금 아들이 선물 사갖고 왔는데 뭐라 그랬어요? 일로 와봐요. 여기 앉아봐요. 뭐라 그랬어요? 에? 뭐라 그랬어요 지금? 아들이 선물해줬는데 지금 <laughs> 뭐라 그랬어요? 빨리 말해봐요.
나, 나도 모르게 튀어나왔어요.
잘못했죠? 왜냐면 아들이 이미 양력 생일 때 상품권 오십만 원 선물을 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에?
몰라, 기억이 안 나.
이거 기억날 때까지 안 놔줄 거야. 줬어요? 안 줬어요? 아 그래, 오늘 굶어요 그러면.
어머?
기억나면 얘기해요. 아들은 여기서 기다릴 거예요. 기억나면 얘기해요.
나! 씨발, 기억난다고.
기억나요?
그래, 이 새끼야.
근데 아들한테 그게 무슨...
난다고.
음, 오십만 원 받았죠?
그래.
생일은 일 년에 몇 번?
두 번.
안 놔줄 거예요. 자, 정신 차릴 때까지 안 놔줄 거예요. 자, 다시 생각이 바뀌면 얘기해줘요. 기억나요? 오십만 원 받은 거?
난다고, 씨, 새끼야!
네. 자, 양력으로 챙길 거예요? 음력으로 챙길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정해봅시다. <laughs> 네? 양력이에요, 음력? 하나만 해. 어? 양력에는 나 이제부터 양력 할 건데? 음력 되면은 내가 언제, 나는 원래 평생을 음력으로 챙겨왔어. 맨날 이러고. 하나만 정해요, 오늘. 오늘 이 자리에서 정하는 겁니다, 아들이랑.
아, 씨, 새끼야.
정하세요, 빨리.
싫다고!
왜요?
아, 내 맘이지?
아들이랑 이렇게 오붓하게 있어요.
지랄하네. 한 시간 기다렸더니 겨우 백 원 갖고 와갖고, 이 씨발 새끼야.
알았어요, 정합시다. 양력이에요, 음력이에요? 하나만 정해봅시다.
양력이야!
양력으로 하실 거예요?
아니, 둘 다. <laughs> 안 나 이거?
양력이에요, 음력이에요? 정해봅시다. 양력이에요, 음력이에요?
난 두 개야. 씨. 진짜. 안 나? 새끼. 이게 형네야? 엄마 생일날 이 지랄하는 게?
생일을 했잖아요.
지랄하네.
나 지금 테마사 영화 보면 그 신부가 와가지고 귀신 나가라고 지금 하는 그거 같아 지금.
빨리 안 나?
어?
안 나 이거? 안 나?
도대체 어떤 귀신이 들어가 있는 거야? 나와. 나와. 내가 지금 엑소시즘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와 이 귀신아.
생일 귀신이다 이 씨암놈아.
생일 귀신 나와. 나와 제발.
여기다가 생일날 어떻게 이 지랄을 못하고 있어?
얼마나 악한 악령이 들어가 있는 거야 지금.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나와라! 아! 아! 아!